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성균관대학교의 이천이십 학년도 입결을 한번 싹 다 알아볼까 합니다. 다른 대학들이 각 전공별로 합격자 평균 내신 등급이나 최저 등급을 공개하고 있는 것에 반해서 성균관대학교의 같은 경우에는 합격자 내신 분포 구간 등급을 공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이것을 보고 굉장히 오해에 빠지는 일반고 학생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서 오늘은 그 부분을 초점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성균관대학교를 지망하는 일반고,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은 본 영상을 한번 쭉 시청을 해보시면 성균관대학교에서 주로 어떤 학생들을 어떻게 선발을 하고 있는지 감이 잡히실 거예요. 지금 바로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계열 모집에 대한 지원 정보입니다. 성균관대학교의 경우 다른 학교들과 다르게 학과 단위로 모집을 하는 게 아니라 인문과학 계열, 사회과학 계열, 자연과학 계열, 공학 계열로 나눠서 모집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씀드리는 경쟁률은 흔히 아는 모집 인원에 비한 지원자들의 경쟁률을 산출한 수치이고, 추가 합격 반영 경쟁률은 이전 콘텐츠와 마찬가지로 충원된 최종 합격자들을 기준으로 산출한 수치입니다. 단순한 경쟁률은 십 점에서 십칠 점까지 굉장히 다양한 수치들을 보이고 있는데, 충원율을 고려하면 평균적으로 다 삼 점대에서 사 점대 경쟁률로 떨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죠. 성균관대학교에서 모집하는 이 계열 모집의 경우 일 학년에 입학한다고 해서 사회과학 계열, 자연과학 계열로 사 학년까지 쭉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 학년 교양 기초교육을 이수한 이후에 이 학년 진급 시에 모집 단위에 설치된 전공 중 하나를 선택해서 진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대학의 자유전공 학부처럼 아무 전공이나 본인이 원한다고 진학할 수 있는 것은 절대 아니고요. 일 학년 당시의 성적과 전공 경쟁률에 따라 일 지망부터 이 지망, 삼 지망 이렇게 지원을 하고 또 다른 입시를 한 번 더 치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성균관대학교에 다니는 석소장의 제자들 중에서도 성대 합격했다고 일 학년 때 펑펑 놀다가 학점을 못 챙겨서 본인이 원하는 전공으로 못 가고 다른 전공으로 가서 반수하고 싶다 이렇게 의뢰가 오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계열 모집 지원 전공을 꿈꾸고 있는 학생들은 행여나 그런 상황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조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공학 계열의 경우에는 신소재 공학과를 비롯한 화학공학, 고분자공학부의 인기가 매우 높기 때문에 해당 전공에 진학을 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일 학년에 입학한 이후에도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셔야 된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열 모집을 지원을 하다 보면은 학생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선생님이 공학 계열의 인재라는 것을 어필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특정 전공의 학도로서의 관점을 어필을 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쉽게 말하면 내가 얼마나 뛰어난 공학 인재인지를 어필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신소재 공학부를 선택을 했다고 가정을 하고 신소재 공학도로서 얼마나 뛰어난 역량을 갖고 있는지 어필을 해야 되는지 묻는 학생들이 많다는 의미인데, 여러분들의 취향 따라 갈립니다. 공학 계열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해서 어필을 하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고, 특정 전공에 대한 역량을 어필을 해서 합격을 하는 학생들도 되게 많아요. 결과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적인 평가 요소를 얼마나 적합하게 갖추고 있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문제니까 여러분은 굳이 한쪽에 자기소개서를 정해서 어필을 할 필요는 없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전공이 선택된 채로 입학을 하는 학과 모집의 지원 정보입니다. 계열 모집에 비해서 좀 낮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는데, 이 낮은 경쟁률을 보이는 이유가 학과 모집이 인기가 없어서가 아니라 애초에 모집하는 인원 자체가 짜잘짜잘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이라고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돼요.
가끔 학생들 중에 어떤 학생들이 있냐면 경쟁률만 보고 어 선생님 학과 모집보다 계열 모집 경쟁률이 높은데 경쟁률이 비교적 낮은 학과 모집으로 들어가야 조금 유리한 게 아닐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 학과 모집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특목고나 자사고 학생들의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점을 조금 명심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일반고 학생들은 컨셉이 약간 애매하다 싶더라도 계열 모집으로 지원을 하는 것이 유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석소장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많은 학생들이 제일 관심을 갖고 있는 이 계열 모집과 학과 모집의 내신 비율 분포도인데요. 여기서 보면 인문계열, 사회과학계열, 경영학, 그리고 글로벌 리더, 글로벌 경제, 글로벌 경영학 이렇게 나와 있고, 전공 예약으로 입학하는 학과 모집에 대해서는 인문 단위로 아예 총 집계가 되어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자연과학계열, 전자전기공학부, 공학계열 이렇게 나와 있고, 입결을 보는 학생들 중에 이 비엠이가 뭔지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는데 여기 나와 있다시피 글로벌 바이오 메디컬 공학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처음 봤을 때 일반고 학생들 중에서 이 등급대 구간을 보고 어, 이 점 오 등급 이하, 사 등급대 이하 학생들도 굉장히 비율이 높네 라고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일반고 기준 내신 사에서 육 등급인 학생들이 선생님 저도 운 좋으면 성균관대학교 수시 한번 붙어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는데 정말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성균관대학교의 네임밸류나 여러가지 면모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삼 등급대 이하인 학생들은 특목고 학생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특히 심리학과나 아니면 프랑스어 학과 같이 특정 전공을 예약을 하고 들어가는 전공 예약 인문계열의 경우에는 이 삼 등급 이하의 비율이 전체의 한 사십사 퍼센트 정도로 차지할 정도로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 삼 등급대 구간인 학생들이 외고 학생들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실제로도 석소장이 담당하는 외고 학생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 학교에서도 아, 삼 등급 정도 되면은 성균관대학교 마지노선으로 한번 지원해보자 이렇게 심심치 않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을 정도로 애초에 이 삼 등급대에서 사 등급대 구간 학생들은 자사고나 특목고 학생들을 위한 선발 비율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여러분의 정신 건강에도 이롭다는 점을 꼭 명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성균관대학교의 계열 모집, 학과 모집의 고교 유형별 지원 및 등록 비율이 나와 있는데, 지원하는 비율에서는 특수목적고, 자사고, 기타가 각각 이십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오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등록하는 비율을 비교를 해보면 특목고는 이십 퍼센트, 일 퍼센트 떨어지고 자사고는 이 퍼센트 증가하고 기타는 삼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이런 이유가 뭐냐면 성균관대학교 자체에서 특목고를 좋아한다 이야기가 나온다 해도 성균관대학교의 네임밸류상 상위 호환이라고 할 수 있는 연세대학교와 고려대학교에서 특목고 학생들과 자사고 학생들을 정말 무지막지하게 선발을 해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등록 비율에서 특목고 그리고 기타 비율 퍼센티지가 조금 낮아지는 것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쉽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이십오 개 대학 신입생 고교 유형 컨텐츠를 살펴보시면 자세하게 알 수 있는데, 성균관대학교나 상위권 대학교를 고민하고 있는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 및 학부모들을 비롯해서 자사고나 특목고 일반고 사이에서 진학을 고민하고 있는 중학교 삼 학년 학생 학부모님 여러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리는 컨텐츠이니까 영상과 함께 시청을 해보시는 것을 제가 꼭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른기회 전형인데, 고른기회 전형은 인원수가 작기 때문에 경쟁률이 높고 충원율은 비교적 안정되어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회과학 계열의 경우 다른 충원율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충원율을 보이고 있는데 아무래도 최근에 들어서 취업률 때문에 많이 혼란을 겪고 있는 인문계열에 비해서 경쟁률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른계의 전형의 경우 특별하게 말씀을 드릴 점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넘어가도록 할 예정이고, 성균관대학교의 입시 생태계에 대해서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점은 서성한 라인 중에서도 성균관대학교가 유난히 높은 충원율을 보이고 있어요. 조금 다른 관점에서 보면은 성균관대학교에 지원하는 학생들 대부분이 성균관대학교에 비해서 높은 네임밸류를 갖고 있는 학교에도 합격할 가능성이 높은 학생들이라는 점을 의미를 해요. 한마디로 성균관대학교에는 최상향으로 지원하는 학생들보다는 중, 하향, 안정으로 지원을 하는 학생들이 많다는 의미이기도 하니까 성균관대학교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이 점을 꼭 명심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성균관대학교 입결 분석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 예정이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